안녕하세요. 배고프세요?
뒤질 것 같아요.
참으세요.
못 참겠어요.
はい、じゃあこちら濃厚のラーメン。これが濃厚のラーメン。 돈 맛을 느끼지 한번. すごい. 뭔가 달라?
다르다, 다르네. 너무 진한데? 응.
아유, 마음 좀 났네.
어허.
<laughs> 레벨이 높은 줄 알고.
아니 뭐 레벨 높고 다시고 할 게 없네. 맛있는데 그냥.
맛있어, 맛있어.
응. 그냥 일반 라면집은 다르네.
물이 안 나는데. 돌아갈 때 뭐라고 해야 된다고? 고치소사마 데시다.
뭐라고?
고치소사마 데시다.
고치소사마 데시다.
잘 먹었습니다. 고치소사마 데시다.
처음 먹었을 때 와, 이거 뭐지? 근데 뭐 갑자기 가시가 나왔어. <laughs> 어? <laughs> 나 가시 안 좋아하거든 내가. 근데
근데 나 가시 한 번도 안 나왔는데. 네가 좀 운이 없었네.
약간 먹다 보니까 약간 비린 그런 것 때문에 살짝 질리는 게 있는데 그 처음에 먹었을 때 그거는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5점 만점에 한 <laughs> 4점?
비슷해.
이때까지 다, 이 다른 라면은 다 한 3점대였어요.
비슷해.
여기서 저기 진짜 확실히 맛집인 것 같다. 약간
아니 근데 실제 일본 평가랑 비슷해. 일본 평가가 한 4.1에서 2 정도 나와.
뭐하지?
괜찮은 치통 치약소
아니다.
괜찮네. 따로 산 거야?
아니, 집에 있던데. 집에 있는 거 있어.
비오라. 칫솔을 먼저, 양치를 먼저 하시는군요.
치약이 시원찮네.
아, 좀 한국보다 약간 맛이 좀
금방 없어지는데? 치약
덜 발랐나?
한 10번 왔다 갔다 하니까 치약 없어지는데? 자, 이제 하는 끝.
어, 비싸다, 비싸다. <laughs>